할렐루야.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주동하 오월 이십일 오늘도 시작하겠습니다. 네, 늘 말씀드립니다. 이 시간은 최소 시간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어, 너무 시간이 없고 너무 바빠서 말씀을 늘 놓치고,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시간을 놓치고 살아가시는 분들, 이 시간만이라도 좀 합시다, 이런 의미고요. 시간이 더 허락되신다면 사도신경 찬양 마음껏 하시고 주동하 영상을 준비해 놓으셨다가 또 주동하 말씀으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우리 침묵으로 하나님께 어, 기도할 터인데요. 다른 기도 제목들은 다 뒤로 밀어놓으시고 이 시간은 오직 하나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만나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또 지혜를 주셔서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두 번 또 읽도록 하겠는데요. 자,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조금 쉬운 번역인 우리말 성경으로 올려드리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읽겠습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아예 맹세를 하지 말라. 하늘을 두고 맹세하지 말라. 하늘은 하나님의 보좌이기 때문이다. 땅을 두고도 하지 말라. 땅은 하나님의 발판이기 때문이다. 또 예루살렘을 향해서도 하지 말라. 예루살렘은 위대한 왕의 도시이기 때문이다.
네 머리를 두고 맹세하지 말라. 너는 머리카락 하나라도 희거나 검게 할 수 없기 때문이다. 다시 읽겠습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아예 맹세를 하지 말라. 하늘을 두고 맹세하지 말라. 하늘은 하나님의 보좌이기 때문이다. 땅을 두고도 하지 말라. 땅은 하나님의 발판이기 때문이다. 또 예루살렘을 향해서도 하지 말라. 예루살렘은 위대한 왕의 도시이기 때문이다. 네 머리를 두고 맹세하지 말라. 너는 머리카락 하나라도 희거나 검게 할 수 없기 때문이다. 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요약해보면요. 하늘을 두고도 땅을 두고도 내 머리를 두고도 맹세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 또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좀 묵상해보기 원하는데요. 자, 왜 하늘을, 땅을, 그리고 머리를 두고도 맹세하지 말라 하실까? 당시 사람들은 하늘을 두고 땅을 두고 그리고 자신의 머리를 걸고 이렇게 맹세를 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어, 잦은 맹세, 자주 맹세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 사람들은 약속을 잘 안 지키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결국 자신이 신뢰를 잃어버렸잖아요. 예, 잦은 맹세를 하는 사람들은 자신이 신뢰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다른 신뢰할 수 있는 뭔가를 가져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의 맹세를 위해서 그것들을 가지고 와서 이용하는 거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맹세하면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함부로 무엇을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왜요? 그것은 하나님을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잘 안 하니까, 못하니까, 사람들이 신뢰를 안 해주니까 하나님을 가지고 와서 이용하는 거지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무엇을 걸고 맹세하고 이런 걸 원치 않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맹세에 이용이 되기를 원치도 않으십니다. 하나님 무엇을 원하실까요? 신뢰 있는 관계, 즉 네가, 너의 말이, 너의 행위가 신뢰를 가지도록 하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어, 뭐 두 부류의 사람이 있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한 사람은 무슨 말을 해도 믿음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 보증도 세워야 되고 뭐 사람도 세워야 되고 계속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한 사람은 무슨 말을 해도 믿음직한 거예요. 심지어 뭐 돈을 빌려줘도 아, 저 사람 보증이 필요 없다 할 정도의 신뢰가 가는 거죠. 여러분, 이것은 인생을 살아오면서 그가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어, 이제 신뢰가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는 거죠. 매사에 우리가 그래서 말을 할 때도요, 행동을 할 때도요, 지키셔야 합니다. 그것을 반드시 지키시고, 특별히 그리스도인이라면 지켜야 합니다. 왜요? 우리는 십자가의 은혜로, 십자가의 또 희생으로, 하나님의 그 은혜로 다시 산 자들이기 때문에 정말로 우리의 주인이 하나님이다, 예수님이다 고백하는 사람이면 더욱더 말에, 행동에 어, 그 모든 것들에 신뢰를 줄 수 있도록 반드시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 돼야 하는데, 우리 안에 주님이 사시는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셔야 하기 때문에, 반대로 우리가 늘 말, 말을 해도 지키지 않아요. 행동을 해도 지키지 않아요. 누가 봐도 저 사람은 믿을 만하지 못해요. 그러면 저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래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교회도 욕먹고 하나님도 욕먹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십자가의 은혜로 다시 산 자들이라면 특별히 더 말에 신뢰가 갈 수 있도록, 우리 행동에 신뢰가 갈 수 있도록 반드시 우리가 뱉은 것, 그리고 우리가 행동하는 것들은 반드시 진실함이 묻어나야 되고요. 그리고 사랑이 포함되어 있어야 합니다. 사랑과 진실함으로 우리가 늘 사람을 대할 때 어찌 약속을 지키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죠? 그리고 우리가 우리의 삶에 늘, 아, 내가 내 삶의 주인이 아니다. 하나님이 주인이다. 그러므로 온전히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겠다 하면 우리는 말과 행동에 진실함이 있어야겠고요. 그래서 우리 말과 행동에 진실함이 있기 때문에 누구와 만나도 진실한 관계가 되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맹세가 필요하겠습니까? 필요 없겠습니까? 필요 없는 거죠. 아, 저 사람은 말하면 반드시 지킨다. 저 사람은 말하면 반드시 행동한다. 그래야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거짓된 맹세, 헛된 맹세를 하기보다 진실한 행동, 진실한 말, 진실한 관계를 맺어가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하시는 것이죠. 이 시간 오늘도 말씀을 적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냥 아 이렇게 살아야겠다 하고 결단만 하고 넘어가지 마시고요. 반드시 여러분이 하실 수 있는 행동을 꼭 결단하시고 그것을 순종해 보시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는 훈련이 됩니다. 그래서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누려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복을 누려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시간 우리 또 간절히 또 말씀을 묵상하면서 적용해 봅시다. 말씀을 통해 하실 수 있는 행동, 행동을 우리가 적용해 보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한 가지라도 좋습니다. 반드시 우리가 말씀을 가지고 아, 이 행동을 하나님 원하시는 것 같다. 한번 결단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결단이 조금 부족하신 분은 기도하시면서 또 결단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이 시간 기도할 때 늘 우리는 먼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원을 이렇게 그리면서 큰 원부터 시작해서 작은 원, 작은 원 이렇게 그려가면서 기도하십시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가 속한 공동체, 교회 공동체, 회사, 그리고 사업체 안에 속한 이웃들, 그리고 우리 주변의 이웃들, 그리고 나의 가정, 나의 자녀들을 위해서, 그리고 나를 위해서, 오늘 말씀의 실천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 적용하고 한번 실천해 보겠습니다. 도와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자, 이 시간 기도할 때 오 분입니다. 최소 오 분입니다, 여러분. 예, 영상이 지금 이제 끝날 겁니다. 끝나지만 영상이 끝났다고 일어나지 마시고 최소 오 분 이상 기도하시고 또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한 하루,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